올라가다가 손님들이 이동을 다리를 많이 다칩니다.
네.
제가 사임차가 어떤 건지 몰라서 제가 밖으로 모아있습니다.
몸이 안 좋아서 쉬고 있습니다.
맛있게 오네. 혼자 먹긴 아까운데.
보기만 해도 군침 돕니다.
열에 여덟 완전히 다 앞쪽에 하고 완전 가스 들어가는데 차단이 돼서 그래도 휘발유 냄새가 나요. 어디 타고 와도 안에 나요. 그래서 이제 아까 내가 보여드린 그 카라반은 발전기를 바깥에다가 제가 카라반을 달라 하는 이유가 발전기를 안에 못 가져가니까 휘발유 냄새 때문에. 그러면 여기다가 다 여기 혼다 2kg가 한 20, 한 8kg에서 31kg 정도 되거든요.
그래서 또 이렇게 또 스타일리시 베이스로 만든 게 좀 어렵고
제리캔 하나 놓고.
개발 자체에서.
그러면 이제 낚싯대나 아니면 가까운 데 가서
다 있어요. 모든 차들은 다 어닝 다 있어요. 간격 있는 거야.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굵게 긴 애들이 다 어닝이 나오고 그렇게 제가 다 있어요. 다 있잖아요. 너무 구경을 많이 하고 다른 맨 처음에는 막 자랑시킨다고 보여주는데 나중에 짜증난대요. 너무 많이 물어오니까.
그렇죠. 저희가 이 안에
그래서 이거 누구나 운전해요. 누구나 운전해요. 나이 차이, 나이만 정해놓으면 누구나 운전해요. 누구나 운전해요. 지정이야.
아, 그럼요.
그러니까 그걸 좀 보완해서 차가 대부분을 쳐도
라이프에 들어가 있는 거 야에 다 들어가 있어요. 똑같이 라이프하고 옵션도 똑같아요.
우리 많이
사이즈가 이제 여기다 보니까 라이브 가지고 나오면 지금 날씨 조금만 따뜻해지면 뒷문 열어보면 편안하게 막 보이는 겨울 빼고는 뒷문을 열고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.
저희가 들어가서 안 받아요.
아니 나는
아무리 봐보세요. 아니야도 저것도 똑같아. 안녕하세요.
그래야 이거 보고 해갖고.
저거 요번에 우리 따라 했잖아요. 네, 넓은 거. 우리는 세로로
지금은 이거는 200만 원, 1,500만 원. 이거는 요 행사 끝나고 사무실 데려가가지고
그거를 내가 이런 식으로 씹으려 했는데 테이블보다는 저게 낫다 해서.
오늘은 좀 어땠습니까?
이렇게 떨어졌습니다.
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아, 예, 알겠습니다.